안녕하세요. 퍼씰수학학원 최봉근입니다. 아, 어저께 선일여고에서 이제 이 학기 중간고사 시험이 있었는데요. 오늘 그 선일여고 중간고사 수학시험지 총평이랑 그다음 주요 문항 해설 좀 하겠습니다. 음, 먼저 총평은 아, 어제 시험은 쉬웠어요. 그러니까 음, 상위권 아이들 중에서 실수가 없었다면 음, 지금 서술형 정답 해서 그 채점이 나와야 알겠지만 아마 만점이 이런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서술형을 풀이 과정을 실수 안 했다라면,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일 학기 때 수원에서 중간이 쉬워서 기말이 어려웠죠. 그러니까 이번 이 학기 때도 수투도 지금 중간고사가 쉬웠으니까 기말고사는 좀 어려울 거다 라고 준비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음, 지금 객관식 가장 배점 높은 이십 번, 그 다음에 주관식 가장 배점 높은 삼 번, 요 두 문제 정도가 이 시험지에서 그나마 어렵다고 하는 건데, 그래도 이것도 크게 어렵지 않아서 공부 좀 하는 아이들은 뭐 문제 푸는데 큰 어려움 없었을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두 문항 한번 볼게요. 자, 객관식 가장 배점 높은 사 점 팔 점짜리 이십 번. 에프엑스가 미분이 가능한데 조건 가가 에프 일이 삼이, 에프의 마이너스 일이 삼이고, 그 다음 조건 나가 모든 x에 대해서 에프 프라임 x가 마이너스 일 이상이다. 이럴 때 에프엑스의 함수값이 될 수 없는 거. 이렇게 보기가 다섯 개 주어지고, 에프 일이 사, 에프 이도 사, 에프 삼이 마이너스 사, 에프 사가 마이너스 이, 에프 오가 마이너스 이인데, 아, 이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요 도함수 F'이 의미하는 게 뭐예요? 그냥 기울기죠. 기울기니까 지금 미분 가능함수 에프엑스를 한번 유추해 보면 얘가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삼을 지나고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을 지나고 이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이상인 함수란 얘기예요. 그럼 기울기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일 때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지. 이런 식으로. 얘가 이일 거고 얘가 이일 거고. 기울기가 제일 작을 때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존재하는 가장 아래쪽에 있는 함수가 기울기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고, 그리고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 이상이니까 요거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이상의 이런 곡선도 가능하고, 예? 미분이 가능하니까 첨점 없어야 되고, 그 얘기는 에프엑스는 요 노란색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 위쪽에 존재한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 영역에 있는 점들은 다 f의 함수값이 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가장 마지막 밑에 있는 게 얘인데, 노란색 얘인데 일일 때 사, 지금 일일 때 사면 이쯤 있을 거 아니야. 얘 가능하네. 왜? 여기 위쪽이니까. 그 다음 이일 때 사, 얘도 가능하네. 위쪽이니까. 삼일 때 마이너스 사, 삼일 때 가장 마지막이 얘인데 삼일 때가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내려올 수 없잖아 지금. 그럼 에프 삼은 마이너스 사가 아니라 뭐야? 얘는 무조건 마이너스 일 이상 나와야 된다고. 그러니까 얘가 안 되는 거야, 답이. 자, 사일 때 마이너스 이, 사일 때도 마이너스 이 가능하고, 오일 때도 마이너스 이 가능하고. 답은 삼 번일 텐데, 우리 얘는 자, 이렇게 그래프로 이해해도 되지만 보통 문제가 이제 어떻게 나오냐면 많이 봤을 텐데, 이렇게 문제 나오기보단 뭐가 더 많아, 문제가? 아까 에프 삼의 최소값을 구하라. 많죠, 이런 문제. 많이 풀어봤을 거예요, 준비한 사람들은. 그럼 얘를 그래프 말고 우리가 뭘로 볼 수 있냐면 다르게, 다른 풀이로 얘 답을 한번 구해볼 건데, 이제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함수값은 삼이고, 우리는 에프 삼의 최소값이 궁금한 거고, 우리 시험 범위에서 자, 평균값 정리 기억나죠? A부터 우리 구간 닫힌 구간 A와 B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A와 B에서 미분이 가능하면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랑 같아지는 F prime C 값이 반드시 어디 사이에 존재한다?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걸 이용하면 이제 아까처럼 그래프를 안 그리더라도, 자, 구간을 잡기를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잡을 거예요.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무조건 연속은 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요 사이에서 연속이고 마이너스 일부터 삼 열린 구간 여기에서 미분이 가능하니까 평균값 정리를 이용해서 얘 빼기 얘분의 사분의 에프 삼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일인데 F의 마이너스 일 삼이니까 얘가 삼쯤 될 거라고 이렇게. 얘랑 같아지는 F prime C가 어디 사이에? C가 마이너스 일과 삼 사이에 존재한다. 그런데 자, 우리 지금 F prime C 얘는 F prime은 최소값이 지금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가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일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사분의 에프 삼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일 이상일 거라고. 그 양변에 곱하고 넘기면 에프 삼은 얼마? 마이너스 이 이상이지. 그러니까 에프 삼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게 훨씬 더 문제 많이 나오고, 이것도 아까처럼 그래프 그린 다음에 이해도 되고, 이렇게 평균값 정리를 이용해서 답을 구해도 되는 거고. 나온 김에 여기까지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술형에서 백 점이 제일 높았던 삼 번. 근데 얘도 크게 어려운 게 아니어서 이번에 만점이 꽤 나을 것 같아요. 삼 번에 K가 양수인데 에프엑스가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케이엑스. 그럴 때 아, 실수 A에 대해서 y는 에프엑스하고 y는 A하고 교점의 개수를 지에이라고 한대.
그럴 때 limit a가 영 마이너스로 갈 때 지에이 더하기 limit a가 사 플러스로 갈 때 지에이 더하기 g의 삼, 얘가 삼을 만족할 때 f의 사를 구하라. 자, 에프엑스는 지금 유리함수에다가 절대값 씌운 모양인데 절대값 씌우기 전에 저 유리함수를 한번 그려보면 얘는 점근선이 x는 이, 그 다음에 y는 k 이쯤 되고 x가 영일 때 지금 원점 얘를 지나니까 뭐 이런 식의 그래프였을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거기다가 지금 절대값을 씌워주면 x축으로 접어 올려야 되니까 위쪽은 그대로 아래쪽 얘만 접어 올라가서 이렇게 될 거라고요. 그리고 얘는 그대로. 그러니까 이 노란색이 에프엑스. 그러면 이제 이 에프엑스 노란색과 y는 a, 요 직선과 상수함수죠. 요 직, 얘, 얘랑 교점의 개수가 에프에이야. 그러면 우리 지에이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지에이의 그래프를 보면 얘가 A축, 얘가 지에이. 만약에 y는 a는 상수함수인데 a가 이렇게 지나면 교점이 안 생기지. 언제 처음 생기냐면 a가 영일 때 처음 생겨, 하나가. 그럼 영보다 작을 때는 무조건 교점이 빵개 나온다고. a가 영일 때, a가 영일 때 처음으로 교점이 한 개 생겨요. 그 a가 영일 때 교점이 한 개 생겨. 영보다 커지면 그때 교점은 이제 두 개 되는 거예요. 두 개, 두 개. 어디까지? K가 되기 전까지 두 개니까 여기가 K라고 하면 K가 되기 영보다 클 때부터 K 되기 전까지 두 개. 그리고 K가 되는 순간의 교점은 얘 하나야. 왜냐면 얘가 점근선이기 때문에 안 만날 거잖아. 그럼 여기서 하나, 다시 한 개로 가. 그 다음에 K보다 커지면, A가 K보다 커지면 다시 두 개. 언제? 쭉 두 개. 그러니까 요 뒤에는 쭉 두 개 이렇게.
이게 지금 지에이 그래프란 말이에요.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에프 사를 구하는 게 문제인데, 자, 지에이가 영 마이너스, 영에서의, 영에서의 좌극한일 때 지에이 값은 얼마나 수렴하니? 영으로 수렴하지. 얘는 빵개야. 얘는 영이라고. 문제는 지금 지에이의 함수값은 영 아니면 일 아니면 이밖에 없지, 지금. 삼이 없다고? 그럼 이미 얘가 영 됐으니까 두 개 더해서 삼 나오려면 영, 삼은 없으니까 이게 일, 이게 이가 되거나 아니면 이게 이, 이게 일밖에 없지. 맞아? 그러니까 요놈과 요놈의 값이 쌍이 일, 이 아니면 이, 일인데, 자, 사 플러스 일 극한, 즉 사에서의 우극한이 이게 일 나올 수 있냐 봐야지. 자, 만약에 얘가 사라고 해봐. 그럼 사에서의 우극한은 이지. 만약에 이 K 값이 사라 해보자. 만약에 그러면 그때도 사에서 우극한은 이지. 만약에 사가 여기 있다고 해보자. 그래도 사에서 우극한은 이지. 그러니까 얘는 사가 어디 있든 관계없이 사에서부터의 우극한은 항상 이란 얘기잖아. 일 나올 수가 없다고. 그래서 얘는 이 경우는 안 되는 경우. 얘는 무조건 이가 나와야 되니까 G의 삼이 일 나와야 된다고. 근데 문제는 함수값이 일인 경우는 영과 K밖에 없는데 삼이란 건 영이 아니니까 뭐야? 얘가 삼이 되는 얘기지. 얘가 일 나오려면. 따라서 K가 삼인 거 알았으니까 K가 삼인 거 찾았으니까 이제 우리 뭐야? 답만 구하면 되지 이제. 에프 사란 건 절대값에 사 마이너스 이분의 사 집어넣으면 십이 될 거 아니니 이렇게. 따라서 얘는 이분의 십이에서 얼마야? 육 나오겠지. 어렵지 않죠 이것도. 지금 객관식하고 주관식 가장 어려운 문제 두 개를 좀 풀어봤는데도 불구하고 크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러니 이번에 아마 일 등 컷이 매우 높을 거라고 봐요. 그러면 기말은 이제 변별력을 주기 위해서 좀 어려워질 거니까 기말 대비는 좀 난이도 있게, 좀 심도 있게 준비를 하셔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